470조 예산을 더불어서 사기쳤습니다. 여러분, 그 제약이 크죠? 두 번째 더불어민주당의 제약은 모든 국민들을 더불어 못살게 만들어버렸습니다. 문재인의 소득주도 성장은 모든 국민들을 더불어 가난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요즘 배부른 분 계시면 손 들어보십시오.
우리 배고파서 나왔어요. 배고파요.
저도 배고픕니다. 지금 죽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더불어민주당의 세 번째 제약은 더불어 조선인민노동당화 돼버린 겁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자, 이 더불어민주당이 여당인데 이 여당은 문재인의 여의도 하청회사 아닙니까? 이 여당이 문재인한테 아니다라고 말 한마디 하는 거 보셨습니까? 자, 여러분, 크게 구호 한번 외치십시오. 이 썩은 여당아! 이 썩은 여당아! 김정일한테나 가라! 자, 이 여당이 집권하기 전까지는 어마어마한 사기를 쳤습니다. 세월호 사고 가지고 1분 1초까지 따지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저들은 온 낙하산을 정치 브로커, 노동계 브로커들을 코레일에 다 앉혀서 대형 사고를 일으켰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들은 기회를 균등하게 하고 과정을 공정하게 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겠다고 했는데 여러분, 그런 사회가 됐습니까?
사기꾼입니다.
자, 여러분, 자, 여러분, 자, 여러분, 저 더불어 사기당은 이해찬이가 대표가 되었어도 문재인한테 no라고 말 한마디 할 줄 모르는 당입니다. 130명의 의원이 다 문재인 똘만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일이라고는 대한민국을 북한에 갖다 바치는 데 앞장서고 있어요.
자, 민생이 이쯤 망하고 나면 국민 앞에 죄송하다고 하는 사람이 여당에 한 명은 있어야 됩니다. 문재인이가 어제 고용노동부에 공무원들 앉혀놓고 공무원 쫄병 앉혀놓고 뭐라 했습니까? 거시적 지표는 좋다. 자, 그러면 더불어민주당이 뭐라 해야 됩니까? 대통령이 돌았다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거는요, 국가를 집권해서 나눠가지고 쪼개가지고 털어먹는 사기 집단이지 정당이 아닙니다. 그런데 죄악이 뭔가 하면 저들만 망하면 될 건데 더불어 한국당까지 같이 망치고 있습니다.
넘어가는 게 바보죠?
자, 여러분, 이 더불어민주당이요, 여태까지 따끔한 맛을 못 봐서 그렇습니다. 선동은 저것만 하는 줄 알고 운동권만 촛불하는 줄 알고, 거리를 저들만 덮을 줄 알고, 우리는 투쟁을 할 줄 모른다고 업신여겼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늘 우리가 몇 시부터 모였습니까?
1시! 1시!
지금 위기를 느껴서 경찰을 더 투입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당은 여당이 돼가지고 저 영등포 변두리에 있다가 당사를 사가지고 왔대요.
뭐든 합시다!
요즘 집값 올랐지요? 방패라고 합시다!
방패! 방패!
우리가요, 여러분, 여러분,
방빼라! 방빼라!
여러분,
예!
저 호화당사 구경 좀 하자 하십시오. 구경 좀 하자! 여러분, 이 더불어민주당이 서민 생계, 자영업자 고통, 청년 실업에 관심이 있습니까? 오직 관심 있는 게 뭡니까?
김일성 미라!
이들이 서민정당입니까? 기득권 정당입니까? 친북정당입니까? 자, 여러분 구호를 외칩시다. 친북정당 해체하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은 더불어한국당과 더불어 같이 자살해야 됩니다. 자살해라! 네. 자, 이종배 대표 올라와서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저 조금 이따 올게요.
예, 오늘 여기까지 오신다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소장님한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가 이제 오늘 이 추운 날씨에 정말 나라 걱정돼가지고 나오셔가지고 여기가 마지막 집회니까 조금 길게 하고 후회 없이 길게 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더불어민주당은 수구 기득권 꼴통 정당이 더불어민주당입니다. 맨날 서민 위하는 척, 미국 도덕적이고 맨날 위하는 척 하지만 다 거짓이고 위선적입니다. 우리 이 위선적이고 수구 기득권 꼴통인 더불어민주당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예, 알겠습니다. 예, 자, 구호제창을 또 하겠습니다. 예.
바짝 대지 마요.
아, 예. 자, 문재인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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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퇴진하라. 자, 민주당 하면 해체하라 하겠습니다. 민주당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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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민노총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민노총.
해체하라.
예, 집에 가라. 죽어라. 민노총 죽어라. 좋습니다. 예. 민노총은 민노총은 민노총은
죽어라!
전교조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
죽어라! 그것도 죽어라!
뽑아라! 전교조도 죽으라 하겠습니다. 자폭해라. 예, 이번에 자폭해라. 전교조는 자폭해라. 전교조는
자폭해라! 자폭해라! 자폭해라!
전교조는
자폭해라! 자폭해라! 자폭해라!
전교조는
자폭해라! 자폭해라! 자폭해라!
자, 전방에 함성 5초간 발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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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 오늘 그 저희 이제 유튜브 그 우파 그 찍으시는 분들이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우파 유튜버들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유튜브가 살아야 나라가 산다. 유튜브가 살아야. 자, 유튜브가 살아야 나라가 산다. 나라 산다. 자, 슬로건 하겠습니다. 우파 유튜브가 살아야 나라가 산다. 나라가 산다. 예. 자, 오늘은 이게 오늘 마지막이니까 자유발언 하실 분 있으면 예. 아, 애국가 한번 부를까요? 자, 우리 이제 이거 없이 음악 없이 부르겠습니다. 시작! 동해 부산 예, 박수! 자, 예, 오늘은 예, <laughs> 예, 오늘은 이제 그 소장님 마무리 말씀을 듣고 오늘은 아쉽지만 예, 마치는 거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예, <laughs> 한 말씀만 드리면요.
밤새도록 합시다. 밤새웁시다.
저는 사법시험 공부했던 고시생이고 지금은 우리 중고등학생들 공정한 제도를 위해서 시민사회 활동하고 있는 활동가입니다.
배터리 많아요.
한 가지 부탁 말씀드리면 우리 후손들이 공정한 제도에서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사법시험이 다시 부활하고 또 공정한 수능이 다시 부활할 수 있도록 예, 힘을 좀 보태주십시오. 보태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소장님 말씀 듣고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정말로 함께 오자 발사!
예, 여러분. 예, 여러분. 힘드시죠?
아니요. 괜찮아요. 따뜻해요. 더워 죽겠어요.
오늘 정말 큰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 날이 따뜻해지면요, 이 앞에 텐트 칩시다. 예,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얻은 거는 뭡니까? 우리가 뭉치면 할 수 있다 아니겠습니까?
뭉친다.
예, 매일 보수는 고루하고 상식적이고 도식적이다. 그거 오늘 깼지요, 여러분? 예. 여러분, 오늘 각자 돌아가시는 길에요, 마음에 정말로 마음속에 아주 따뜻한 한 가지를 얻어가셔야 됩니다.
네.
우리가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 어려워 보이도 우리가 반드시 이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자, 대한민국 역사에서 단 한 명도 전화하지 않고 주최측도 없이 SNS로 유튜브로 이렇게 많은 대중들이 모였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유튜브 중계로 보는 또 국민들도 수백만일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성공했습니까? 성공하지 않았습니까?
성공입니다.
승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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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
빅토리!
여러분 각자가 오늘 주인공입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돌아가시는 길에요, 지방까지 가시는 분들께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 지방에서 멀리서 오신 분들께 박수를 한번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자, 이제 시작이죠. 자, 오늘 고생한 우리들에게 만세 삼창을 한번 하고요. 자, 마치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유튜버들도 고생하셨고요. 이정부의 대표 한민웅 군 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자, 집회 마치겠습니다. 다들 돌아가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승리했습니다. 승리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다음 집회 또.